안녕하세요 여러분.
비상용 성대를 꺼냈습니다. 구독 읽어야 해.
피님 마초킹 볼케이노 치아오 셋 중 하나 골라주세요.
토리범지님 구독 감사합니다. Thank you.
2개월.
흰야 목 다쳤어요. 다치지 마세요. 그건 그거고 2개월 꽃돼핀지.
나였으면 볼케이노 먹었다.
もうかないでよってそんな僕を置いて月は沈み日は昇るけどその夜は違ったんだ。君は僕の手を空へ
수라의 마우세카이노 아나타.
闇を照らす快晴へ君と僕もさまた明日へ向かっていこう。夢で終わってしまうのならば昨日を解散せってなんて言わないからまた明日も君とこうやって笑わせて。
2개월.
와 구독 연장.
케미토코의 대와라와 세태.
2개월.
이제 말도 못할 정도로 성대에 붙은 거야.
지방이
유.
거기엔 아주 슬픈 이야기가 있지. 제가 엊그제 치과에 갔어요. 근데 브라켓이라는 철로를 깔았어요. 근데 이빨이 아파요. 씹는데 음식의 맛이 안 느껴져요. 이따이 그렇습니다. 기에브로랑 논건 치과 가기 전날입니다.
하느님 추운 겨울에 애인을
애인을 내려주세요.
하루 종일 내 곁에 있어줄 남자친구를 말이죠.
좀 이따 마이크 키긴 할 텐데.
어째서 기분이 외로워지는 걸까? 어째서 기분이 울적해지는 걸까? 사라지고 싶다고 바라니
이빨과 이빨이 닿으면 이빨이 아파요.
내 곁에 네가 있어주는 시간만큼은 어째서 기분이 즐거워지는 걸까?
이빨이 아파요.
모른 채 떨어.
드디어 성대까지 살쪄서 말 못하시는 건 줄 알고 걱정했네요. 유 아프지 말고 얼른 나으세요. 7.
뭐라는 거야?
이모 오늘 개봉한 영화 보셨나요?
아니요.
오늘은 본격 보컬로이드 진출 방송인가요? 되친의 핑크. 옴닉을 믿다니 여기 사람들은 전부 바보입니다.
바보입니다. 바보입니다. 바보입니다.
수능 수고하셨습니다.
바보입니다.
수험생 여러분 이제 군대만 남았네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AJ님 구독 감사합니다. Thank you.
집안에서 따뜻하게 팝콘 끼고 콜라나 먹고 방송을 보자니까.
혼자라도 좋아, 약속 없어도 좋아, 아프리카 TV만 있다면.
트위치.
Merry Christmas to me.
트위치. 트위치.
이 더러운 옴니가 빨리 우리 꽃핀님 내놔라.
삐삐삐뿌 삐삐삐뿌.
꽃핀이 걱정돼. 왜 그래? 트수 선생님? 너희 마음에 비키니가 가득 찼구나. 제가요?
뭔 소리야?
꽃돼핀지. 꽃돼핀지? 성공적인 다이어트를 위한 주문이란다.
꽃대핀지.
한번 말해보렴.
꽃돼핀지.
꽃돼핀지? 주문을 외치면 꽃핀은 날씬해질 거야.
꽃돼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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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돼핀지. 꽃돼핀지.
2개월.
꽃돼핀지.
그린랜턴.
빨리 기뻐해. 기쁨의 춤을 추자.
얍. 얍. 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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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이. 좋아 좋아 좋아.
냉장고가 있는 거예요. 맞아, 맞아. 이 냉장고에 재미 있었어요.
이.
너무 남자 남자 남남남남 좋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기계와 문명에 잠식당한 꽃핀의 목소리다.
미래의 내 목소리야.
꽃핀인 척하는 옴닉이 있다. 없다.
안녕하세요, 신병. 안녕하세요, 신병TV입니다.
꽃핀
오늘은 옴닉화된 꽃핀을 알아볼 건데요. 꽃핀은 화장실에 가고 싶다고 합니다. 재미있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뭐야? 날 믿어줬으면 좀 더 오래 살 수 있었을 텐데. <laughs> 다들 나를 믿지 않았어. <laughs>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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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다 나를 믿지 않았어. 나를 믿었다면 좀 더 오래 살 수 있었을 텐데. <laughs>
와, 저거 뭐야?
여러분 지금 채팅을 치는 사람은 사실 괜냐가 아닙니? 당신들 누구야?
아냐, 재밌어서 웃은 거야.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저거 재밌어서 웃은 거야.
핀냐 손으로 뽑은 사랑니가 피가 안 멈춰 시간 지나면 멈추겠지.
응급실을 가는 게 좋지 않을까. 난입. 요입.
아, 근데 어느 날 엄마가 같은 일 말씀을 하셨어요. 엄마가 먹을 걸 사오면 언니가 다 먹었대.
뭐.
엄마가 그런 말씀을 하셨어.
엄마한테 일러버릴 거야.
다른 옴닉 친구는 없는 건가요? 다른 옴닉 목소리 듣고 싶어요.
네.
핀야 어디 아파요? 아프지 마요.
목소리 바꿀 때도 있어야죠. 이빨 안 아프게 해줘.
이제 한동안 민트초코는 드시면 안 됩니다. 지금까지 인기 스트리머 꽃돼핀지의 언행을 빅데이터 분석하여 구현한 AI 시연회였습니다. 와, 머신러닝, 와, 4차 산업혁명.
와 4차 산업혁명. 여러분들도 옴닉 목소리로 두뇌 합려서 나는 왜 안 돼? 공평사회 추구.
야, 이씨. 야, 이거 왜 수박이야? <laughs> 아니, 이거 너무하잖아, 이거는.
국동아.
이건 잘했네. 저 뒤질래 진짜? 아니, 저 어떻게 이거 누가 그린 거야 도대체 이거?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빠트기.
아니, 그렇게 잘 맞나?
와 진짜 잘 그렸다. 와 진짜 잘 그렸다. 와 진짜 잘 그렸다. 와 진짜 잘 그렸다. 와 진짜 잘 그렸다.
2개월.
와 진짜 진짜 잘 그렸다. 어제 치과 갔는데 철로 깔대 자꾸 졸았어. 민망했어. 근데 졸려서 졸았어.
님은 바로
지방이
아주 잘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뭐라는 거야?
님은 바로
무릎 꿇으세요.
뭐라는 거야? 뭐라는 거야? 뭐라는 거야? 공평하게 여러분들만 내요. 깨끗하고 투명한 방송. 불만이 있으면 매니저님이 처리해 주실 겁니다. 매니저 제 앞에요. 진우 전화음.